초과한 그런 상승률을 집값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뭔 얘기하다가 말했냐면은 어, 이름
네.
그러면 잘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모든 나라가 정책을 잘못 써서 지금 집값이 올랐나요?
영애 손, 성은 손씨고 엄마는
음.
그렇지 않습니다.
박씨요. 박영애 해도 돼. 근데 박영애는 아니거든.
거시적인 흐름이 있는 거죠.
좀 박복해 보이는 것 같아. 그치?
금리라든지 그렇게 되면 유동성이 증가해서 화폐 가치가 떨어졌고 그렇기 때문에 집값이 올라간 측면이 있다는 거죠.
손영애 있는 손씨들이. 나는 음, 솔직히 손, 갔다가 돌아왔으니까 그 집은 또 천씨,
이런 거시적인
음.
천씨,
흐름의 영향이 있었다.
네.
천방지축 마고 근데 우리 애들도 이제 그래서 너희들 가면 손씨로 바꿔라.
대신 정부의 역할은 여기에서 과열된 거를 좀 잡아주는 역할입니다. 이건 근본적으로
그렇죠.
이제 크면은 어른 되면은
못 오르게 할 수는 없어요.
예.
한계가 있다는 거죠.
엄마도 그만큼 공부했어 이거.
예.
그런 측면에서 과연
그래서 상관없이 이제 엄마 성으로 와도 되고.
음.
정책이 이런 한국의 이런 과열 현상을 막고 있느냐, 그
그러면 어, 저희는 이제 우리 집에 지금
네.
지점에서 아직까지 좀 실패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손들이 지금 없잖아. 끊어져서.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오늘 주제는 리츠인데 리츠를 시작하기 전에 너무 많이 이야기를 해가지고 일단 경제 퀴즈 한 번 더 보내드리고 리츠에 관해서
작은 애는 음, 손씨로 바꿔야 되지 않을까. 왜냐면 그 기록이 또 조상 있잖아요. 거기 싹 있거든.
네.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다 난다고. 그래서 손, 손세진.
오늘 돌발 경제 퀴즈는요. 통계청이 오늘부터 가구주택 기초조사를 실시하는데요.
천세준, 천세진, 천세, 손세준, 손세진.
전국적으로 공무원 만, 공무원 천삼백 명과 조사요원 만 사백여 명이 참여한다고 합니다.
좀 너무 좀 그시기 하나. 아, 나, 어, 아빠 없는 하늘 아래 안 그래도 엄마 고생하고 이제 아빠가 중요한 것 같더라고 나는.
통계청 조사원이 방문했을 때 원활한 조사를 위해서 가구주들, 가구에 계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다음 중 알맞은 행동을 골라주세요.
그래서 어, 딸 같으면 모르겠는데 아버지 애들 딸도 근데 그래도 어떻게 엄마랑 딸 셋이 그렇게 같이 죽냐. 아유, 하여튼 무슨
이거 그 퀴즈 누가 내셨는지 참.
같이 어디 천국 가려고 너무 하여튼 어, 이상한데.
일. 조사에 응한다. 이. 집에 없는 척한다. 삼. 조사 응답을 거부한다. 이거 너무 유치원 같은 질. <laughs> 일. 조사에 응한다.
하여튼 너무 그러니까 지금
이. 집에 없는 척한다. 집에 없는 척 할 수가 있나? 삼. 조사 응답을 거부한다. 예. 보기 중 정답을 골라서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에 정보 이용료가 부과되는 샵 구칠삼공 번으로 문자 보내주시거나 무료인 아, 콩과 마이케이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저 뭐, 뭐, 뭐야?
문제는 통계청에서 냈다고 합니다. 정답 <laughs> 보내주신 분들 가운데 여섯 분 선정해서 영화 관람 패키지 티켓과 커피 기프티콘 보내드리겠습니다.
핸드폰이 안 되잖아 이거. 아, 이름이 뭐 저는 뭐죠?
근데 저희가 시장을 분석하고
그러면
네.
그다음에 그 저, 전망 분석을 통해서 미래를 전망하는 입장, 그러니까 저는
수미, 지영이? 손지영? 지영이라는 이름이 나는 참, 음, 나는
예.
애널리스트인데 그런 입장에서 한국의 어떤 경제 통계 이런 부분에 대해 좀 아쉬운 점이 많아요.
개인적으로는 수미는 조수미 선생님 좋아하니까 내가 수미. 왜 그러면 사람들이 말해 김수미?
그러니까 무슨 얘기를 드리려냐면
<laughs>
예.
여러분 이런 그 설문조사 잘 응답해 주시면
김수미 할머니 있잖아.
예.
정말 정책이라든가 아니면 통계 자료가 잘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할머니. 내가 할머니 좋아해. 언젠가 만날 거야. 우리는
그렇죠.
네.
꼭 만날 것 같고.
이 얼마나 힘들면 최경영의 경제쇼에 <laughs> 통계청이 부탁을 해서 제발 이런 설문조사 좀 내줘봐.
내가 세상에 온 이유는 아유, 아유미? 아유, 아유, 아유미야 뭐야 아유.
왜냐하면 조사원이 방문했을 때 절대 문을 안 열어주나 봐요.
내가 며느리급 일 번 찍은 거야. 아유미, 아유.
그래서 이 번 집에 없는 척한다. <laughs> 이런 분들이, 이런 분들이 있나 봐요. 이게 정답 아닙니다. 삼 번 조사응답을 거부한다. <laughs> 예, 삼 번도 정답 아니고요. 예, 하여간 그렇습니다.
네.
어,
애로사항이 굉장히 많은가 보고요.
그럼 뭐 조사를, 조사 뭐해?
이게 지금 만 사백여 명의 조사요원들에게 이 가가호호 방문을 한다는 건 다 우리 세금으로 조사를 한다는 거거든요.
벌금 날라왔잖아. 내가 조사에 응해서 열심히 최선을 진술을 했는데.
그래서 이게 쉽게 쉽게 조사가 되고 원활히 조사가 되면 사실 우리가 세금 절약도 할 수 있어요.
아, 음,
맞습니다. 음.
예, 그래서 굉장히 조사 기간도 깁니다, 이런 게.
이상하다.
네, 네.
그렇죠.
네.
그런 측면이 있다.
이름 생각이 안 나.
오늘 리츠는 어떻습니까?
지금은 수미라는 이름 있고 빨전을 재판에 보니까 그러면서 이름을 아직부터 지금 바꿔놓은 주영이,
사실 제가 부동산 관련된 얘기를 드리는 건데, 그러니까,
예.
손주영, 손은주,
그러니까 이런 말씀 드리면 어떻게 생각할지
예.
손은주, 손주영, 손 뭐였지?
모르겠지만 저는 부동산이라든지 이런 시장을 대할 때 투자로 좀 보셨으면 좋겠다.
주영, 주영은 정주영 아니야.
그걸 투기라는 게 아니고요. 제가 왜 이런 관점을 얘기 드리냐면 투자로 보시면 좀 더 객관적으로 시장을 보게 된다는 거죠.
정주영인데 정주영이는 근처까지 어,
아.
너무 심리적으로나 이성, 그러니까 감성적으로 끌려다니지 마시고
이제 그때 있는 거를 톡 까놓고 얘기해.
예.
우리 톡 까놓고 얘기하는 거죠.
투자로 좀 세상을 분석하고 부동산 시장도 보셨으면 좋겠다.
근데 진실을 왜곡을 하면 안 되거든. 그때 내가
음.
그렇게 어떤 이렇게 투자로 세, 투자로 시장을 바라보면 지금 서울의 집값, 특히 강남에 이렇게 급격하게 오른 집을 사기에는 저는 굉장히 위험한 구간이라고 계속 주장합니다.
음 있었어. 내 직업 수십 가지가 넘는다 그랬잖아요. 나는 내 직업을 다 얘기할 수 있는데 지금 지금도 내가 <laughs> 직업이 지금 음, 지금 뭐
예.
왜냐하면 투자로 보면 사실 돈을 벌어야 되는 거, 쉽게
이름 이름 잠깐만. 은주,
그렇죠.
말하면. 그런
예.
주영,
입장에서는 지금 빚을 내고 가격이 오를지 내릴지도 불확실성하고 정부가 이렇게 계속 규제하는데
하나는 또 뭐였지? 아, 이걸 왜 버렸을까? 왜냐면 정말
예.
투자로 보면 약간 좀 위기의식,
사주명리학 보시는 어, 아는 친구가 정말 아는 형이
아.
불확실성을 크게 가져야 된다는 거죠.
그거를 한대 그래가지고 그렇고
예.
배상 금액도 크니까.
왔더라고요.
음.
받았었어. 근데 공짜로 그것도 내가 뭘 맛있는 걸 내가 사줘야 되나.
그런 관점에서 이렇게 저금리로 가고 그 다음에 뭔가 투자할 때가 꼭 필요한 상황.
<laughs> 하여튼
사실
음.
멋있는데 그걸 뭐냐 모르겠는데 정주영,
여러분 정기예금 넣을 때 금리가 굉장히 낮잖아요.
예.
손주영, 손주영,
이런 때 대안 투자할 때 가장 좋은
음.
박주영.
수단이 저는 리츠라고 생각합니다.
박으로 바꿀까?
음.
아, 박씨도 별로야.
그런 관점에서 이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는데
그러면 박주영, 박은주,
예.
그렇게 시장이 흘러가기 가서 최근에 한국의 주식시장
박 하나 기억이 안
예.
그리고 글로벌하게 주식시장에서 리츠가 굉장히 각광받고 있어요.
나네. 근데 수미, 수미 감자칩, 수미, 김수미 아니고
예.
글로벌하게 보면 뭐 리츠 주식이 거의 올해 들어서 한, 한 삼, 사십 퍼센트 올랐고요.
손수미, 박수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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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미.
아, 그래요?
글쎄, 박수로 바꿔야 되나 손수미로 바꿔야 되나.
한국만 해서도 아, 뭐 상장 주식이 많지, 많이 없긴 한데
글씨 꼴도 안 되는 일 없어.
음.
여섯 개 종목이 평균적으로 오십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그다음엔 없어. 나비.
한국도?
네, 그렇습니다.
또 뭐지?
와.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온누리 시원샘 아니잖아. 지금 시원으로 했다고 온시원샘, 온누리
그 글로벌 주식, 리츠 주식보다 더 올랐네요, 한국이.
그렇습니다.
시원샘.
예.
왜냐하면 한국에서 그만큼 한국은
난 시원한 샘이야. 샘, 샘.